예, 오늘 공부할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십칠 페이지. 자, 못 연자입니다. 못 견자. 아, 그 다음에 소리 마주칠 예자. 아, 자, 미칠 개자입니다. 물수변에 스스로 자자. 아, 요것은 어, 아주 고자로서 무슨 자인지 잘 밝혀지지 않은 자고요. 그 다음에 배인데 쌍배방입니다. 배가 두 척인 것을 말하죠. 자, 그 다음에 배주자입니다. 배주, 어, 쌍배방, 배주. 어, 오십팔 페이지. 이 창차, 창창으로 볼 수도 있고 어떤 땐 또 선역서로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좀 불투명한 것 같습니다. 아, 그 다음에 미칠 채자, 미칠 채, 스스로 자. 이것이 현대 문자 비슷하죠. 아, 그 다음에 이것도 고자가 돼서 어, 이 외곽만 보면은 뭐 곽자 같은데 지금 확실치 않습니다. 그다음 무리도자입니다. 그 다음에 말인데 두말멍에 멜 변자입니다. 아, 넘어가서 오십구 페이지 예, 물 끓일 탕 물수변에, 그 다음에 새주자, 앞에 나왔지만 배주자입니다. 그 다음에 써이, 길도자, 그 다음에 혹혹, 오십, 육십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아, 그늘옴자, 혹혹자 또 나왔죠. 같은 문장에 혹혹자가 두 개인데 약간 변화를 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변양자, 아, 왼쪽에 나귀의 짐실을 겁자입니다. 나귀의 짐을 싣는다. 짐, 에, 집을, 짐을 싣는다. 실을 겁자. 그 다음에 기쁠 심자, 써이자가 되겠습니다. 넘어가서 어, 어조사 우자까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페이지 뭐 보면 물수, 한일, 모방자, 말물자, 그칠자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공부하신 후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선 전서체를 쓰기 전에 기본적으로 해야 될 운필 동작이 있습니다. 이것을 잠깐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운필법에서 자세히 공부하신 분은 다 아시겠지만 그쪽을 자세히 안 보고 오신 분들이 혹시 계실지 몰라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요 전서체는 여기, 자, 그대로 필압을 주는 방법입니다. 호를 세웠을 때 살짝 지면에 댄 다음에 그대로 왼쪽으로 약간만 가고자 하는 방향의 반대로 쓰러져서 점점 그 자리에 눌러줍니다. 약간 왼쪽으로 밀면서. 그래서 다시 여기 십이라면 십, 구, 팔, 칠, 오, 사, 삼, 이, 일 이런 식으로 세워서 다 섰을 때 살짝 아래로 살짝 볼펜부터 작은 점을 찍듯이 눌러서 띄워주면 됩니다. 그럼 붓이 서죠. 반대입니다. 자, 오른쪽으로 이번에 꺾겠습니다. 그대로 눌러주면서 가지 않고 그대로 어, 꺾어주기만 돼요. 점점 점점 왼쪽으로 구, 팔, 칠, 오, 사, 삼, 이, 일 숫자를 빼면서 살짝 섰을 때 살짝 눌러서 띱니다. 자, 위도 마찬가지죠. 자, 요걸 자연스럽게 이렇게 할 수 있으면 됩니다. 그럼 요거 요거 합치면 여깁이 되는 거죠. 이것도 여깁이 되는 거죠. 합쳐 보겠습니다. 이렇게 왼쪽 다시 오른쪽을 갖다가 이렇게 겹쳐 놓고 하나, 둘, 셋, 셋, 세 박자 삼절법을 해서 눌렀다가 누르면서 왼쪽으로 밀어서 섰을 때 여기서 쓰는 거죠. 뛰면 됩니다. 요 동작을 하시면 됩니다. 요 직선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사선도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이제 직선과 직선의 만남은 만약에 그 가로로 가다가 세로로 꺾어지는 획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살짝 이렇게 돌려놓고 굴려주고 세워, 호를 세워서 수직으로 딱 쓰게 한 다음에 그 자리에 눌러 쓰러져서 아까 앞에서 이, 이, 이 앞에서 했던 방법처럼 어, 누르면서 그, 그대로 끌어서 다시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안에서 이런 동작은 왔다가 이런 식으로 면을 바꿔주게 됩니다. 이 안에서, 이 안에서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저 반대인 경우는 내려오다가 다시 오른쪽으로 예, 연결되는 획이 있겠죠. 그럴 때는 여기서 밀어서 세운 다음에 끝까지 세운 다음에 눌렀다가 오른쪽으로 쓰러뜨려 놓고 점점 굵게 쳐줄 때 끌어주고 다시 왼쪽으로 밀어서 다시 붓이 섰을 때 눌렀다가 띄워주면 되겠죠. 자, 이 동작인데 여기는 또 이런 동작이죠. 다 왼쪽은 왼쪽으로 돌고 오른쪽은 오른쪽으로 돌면 되겠습니다. 이 동작을 많이 연습하신 후에 에, 이것을 쓰면 됩니다. 요것을 아, 요거 최소한도 요거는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거 실증, 시, 실제로 한번 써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이 물수변을 빼겠습니다. 곡선 뺄게요. 자, 요거만 오른쪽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요거 합치면 되겠죠. 왼쪽 눌렀다가 다시 오른쪽, 다시 붓을 세워야 되는 거 밀고, 또 여기도 왼쪽 밀어서 다시 오른쪽 가다가 다시 왼쪽으로 세워 밀어서 섰을 때 띄고, 또 위에서 아래로 자, 만났다 서주고 요것만 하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자, 요런 동작을 요 연습을 하십시오. 그 다음에 또 사선이 있다 그러면 사선도 요거 연습하면 되죠. 요거 하나, 둘, 셋 눌렀다 밀고 다시 또 요쪽도 요, 요런 대각선이 있다면 이런 식으로 또 밀고, 자, 요걸 반복하시면 됩니다. 요거 눌렀다가 누르면서 밀면 여기가 원필이 되죠. 이게 원필이 되는 이 공부, 공부가 중요합니다. 요것이요. 반드시 여기하고 반드시 회봉을 배우는 거죠. 회봉. 회봉이라면 붓을 반드시 끝까지 밀어서 선 다음에 붓끝을 다듬어서 위로 뛰는 동작이 여기 회봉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요까지는 잘 역입을 했으면 다시 회봉한다고 이렇게 미끌어서 이렇게 미끌어서 덧칠하듯이 끌고 가는 것이 아니고 바로 쓰러진 곳만 세워서 쓰러진 부분만 세워서 수직으로 됐을 때 눌러 뛰는 요 동작이니까 요걸 많이 연습하신 후에 쓰면 좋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예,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아, 운필법을 충분히 연습한 후에 예, 연습을 하셨다고 가정하고 어, 전서체 석고문을 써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석고문을 통해서 어, 운필법 연습이 됩니다. 즉 어, 역입과 회봉, 그 다음 중봉필법, 그 다음에 짜임새 결구법, 어, 어, 그 다음에 삼절 삼과 어, 면을 자유롭게 바꿀 수 있는 만호제착, 어, 이런 것들을 충분히 공부할 수 있지만 미리 운필법 연습함으로 인해서 이 석고문을 보다 어, 잘 임서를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 부디 그 바로 쓰는 것보다 운필법을 충분히 연습하신 후에 이 체본을 써 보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제가 가지고 있는 법첩 오십칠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오십칠 페이지에 못견자인 것 같습니다. 못견자. 잘 여기 question mark로 되어 있는 것은 아직 확실치 않다는 뜻인데, 물수변에 자, 보겠습니다. 아, 먼저 음, 여기 자, 가운데 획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역입한 후에 일정 굵기로 눌러서 필압을 준 후에 약간 곡선으로 어, 굴려줍니다. 근데 마지막에 붓을 세울 때는 반드시 눌렀다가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밀어서 붓이 섰을 때 이렇게 방울이 생기죠.
아, 그 다음에 이것을 또 그 따라서 이 내가 그은 굵기보다 아, 하얀 흰 부분이 넓지 않게 해서 밀어줍니다. 자, 좌우를 똑같이 같은 간격으로 이렇게 큰 선을 따라서 약간 곡선을 줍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자, 이때 반드시 중요한 것이 밀어주는 것입니다. 보다 간, 진행 방향을 약간 누르는 듯 하면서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가로 역시 여기 파고 짧게 돼서 회봉, 또 여유 있게 떨어져서 다시 회봉, 붓을 반드시 세워주는 거죠. 획과 획이만 서, 섭니다. 자, 요 정도 내려왔을 때 다시 누르면서 밀어줍니다. 자, 역시 이쪽도 마찬가지요. 자, 요럴 때 요, 요 짧은 획들은 약간 굵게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긴 획은 약간 가는 듯 해서 마무리 해줘서 다시 밀어서 누르면서 밀어서 섰을 때 띄워주면 되겠습니다. 자, 천천히 해도 약간 번지죠. 자, 그 다음에 소리 마주칠 예자가 되겠습니다. 자, 가로 먼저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약간 곡선 처리. 그 다음에 여기서 만났는데 멈췄다가 쭉 내려주고 여기서 약간 돌려서 면 바꿔주면서 어, 끌어주면 되겠습니다. 위에 있는 길이만큼 끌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 하나, 둘, 여기서 획과 획이 만날 때 반대 멈췄다가 하고 약간 곡선 처리, 여기도 와서 그 반대 방향 곡선 처리. 자, 이것을 감싸면서 원으로 어, 곡선 처리. 예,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돌아서 요때에 떨어지는 공간이 내가 그은 획보다 넓지 않게 떨어집니다. 흰 부분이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자, 그만큼 떨어져서 돌아서 역시 이 왼쪽 면 바꾼 다음에 다시 밀어서 회복시켜 줍니다. 자, 여기, 여기 약식 역입이죠. 공중 역입이라고 합니다. 자, 눌러서 그대로 끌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때 제가 한 번에 쭉 긋는 것 같은 음, 모양으로 한번 비춰주실 텐데, 예, 반드시 삼 절을 주는 것입니다. 자, 이번에 보여지도록 삼 절을 줘보겠습니다. 자, 여기 하고 하나 섰습니다. 둘, 세 번 만에 완성했죠. 자, 눌러서 밀어주고요. 또 여기도 하나, 둘, 셋. 그래야 어, 면이 바뀌어집니다. 하나, 둘, 셋. 곡선 따라서 밀어주고요. 또 여기도 마찬가지 하나, 둘, 셋 눌렀다가 밀어줍니다. 이때 봉이 항상 가운데 오도록 어, 삼 절을 하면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미칠 개자인데요. 요 스스로 자자가 되겠네요, 여기는. 자, 먼저 가장자리 먼저 하겠습니다. 하나, 자, 약간 안으로 들어오는 곡선, 약간 왼쪽으로 어, 돌리면서 어, 약간 아래가 배가 불리는 곡선 처리. 자, 여기도 똑같이 안쪽도 약간 들어오다가 밖으로 나가는 추세로 곡선. 자, 여기도 중앙에서 여기 판 다음에 살짝 돌아서 여기도 곡선 처리. 자, 여기 간격을 맞춰서 하얀 부분을 똑같이 만들어 주고요. 여기서 똑같은 자가 또 하나 있다. 똔똔이죠. 또 똑같은 자가 또 같은 문양에 나온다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좀 복잡한 자가 나왔습니다. 역시 모르는 자인데요. 어, 풀처의 물수변의 처자입니다. 자, 역시 풀처머리. 자, 하나, 둘, 자, 여기서 반 잘라서 내려오고 맞는 때 서주고 살짝 짧게 해서 다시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사이만큼 떨어지고 왼쪽 거 보면서 또 가운데 잘라서 조금 내려오다가 밀어주고요. 자, 요때 요거 해놓고 물수변 하나, 둘, 방향 잘 보시고요. 셋, 밀어서 밀어줍니다. 이걸 따라서 곡선 처리, 짧게 다시 밀어주고 세게 누르면서, 이 세게 누르면서 면을 바꿔주면 돼요. 요거 자, 여기 마찬가지. 자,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 자, 여기 갖다 놓고 여기를 반 그 사이만큼 떨어지고요. 자, 여기도 떨어져서 굴려주고, 자, 요걸 반 쪼개면서 내려옵니다. 순서는 약간 바꿔도 괜찮습니다. 자, 곡선. 자, 그 다음에 왼, 오른쪽부터 왼쪽으로, 자, 밀어서 다시 또 살짝 내려오다가 약간 돌려서 굴려주고 만나서 섰다가 약간 내려주서 밀어주고, 자, 요 가운데서 내려옵니다. 내려오고 반 자르면서 멈칫 멈칫 내려옵니다. 내려와서 살짝 돌아서 다시 해봉시켜주고, 여기다 또 위에 있는 풀초머리처럼 만들어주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떨어져서 만들어주고, 여기서 또 내려와서 끌어주고, 다시 또, 또 똑같은 자가 또 하나 나온다는 뜻이죠. 자, 그 다음에
잠깐만.
자, 그 다음에 예, 먹을 부호까지 충분히 묻힌 후에, 예, 묻힌 후에, 자, 요거는 이제 물수변의 탕자, 끓을, 물 끓을 탕자죠. 자, 보시면 물수변 먼저 하겠습니다. 하나, 여기 하나, 둘, 셋 눌렀다가 밀어주고요. 자, 이 자형이 약간 길기 때문에 좀 길게 해주는 거 좋습니다. 좁게, 사이 좁게요. 하얀 부분 같이 만들어주면 됩니다. 하얀 부분, 하얀 부분을 내가 그은 획만큼 떨어졌거나 그보다 좀 못 미쳐서 떨어지면 되겠죠. 자, 여기 굴려서 오른쪽 두 개 굴려서, 자, 이거 살짝 간판 자르고 그만큼 떨어져서 또 왼쪽 밀고, 자, 여기가 곡선 처리. 자, 이거 돌아서 커다랗게 원 그리듯이 돌고, 자, 여기 쪼개서 삼등분 쪼개서 같게. 이때 이, 이거 밀 때 팔꿈치 나가서 미는 거 좋습니다. 밀어야 이 중봉이 잘 잡혀요. 역시 똑같은 자가 또 하나 나온다. 자, 왼쪽, 오른쪽. 그 다음에 세 주자입니다. 자, 왼쪽. 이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팔꿈치 나가서 밀어주세요. 팔꿈치를 앞으로 많이 내보내서, 자, 약간 돌아서 내가 그은 획만큼 떨어지거나 같게 떨어지거나 조금 넓어도 아니, 많이 안 넓게 곡선 처리 밀어주고요. 자, 여기서 하나 만나다 서주고 쭉 밀어서 다시 회봉, 또 그만큼 가서 하나, 둘, 셋 회봉, 또 그만큼 떨어져 하나, 둘, 셋. 이때 이 하얀 부분을 같이 맞추려는 거죠. 하얀 부분의 네, 간격을 똑같이 만들어서 가라는 거죠. 자, 세 주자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부호를 묻힐 때 에, 먹물이 어느 정도 이 붓에 머금고 있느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번질 것이냐 아니면 안 번지게 했을 것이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번진다 싶으면 빨리 운필하는 거죠. 하나, 둘, 셋, 커다란 원. 자, 가운데서, 자, 요건 약간 위쪽으로, 요것도 그 약간 아래쪽으로, 또 돌, 여기도 원, 커다랗게 원 그리듯이 돌려서 만들 때 서주고, 만들 때 서줘서 그 다음에 그대로 원처럼 처리해서 곡선 처리해서 밀어주면 되겠죠. 배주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써이자인데, 이 써이자는 앞에도 많이 나왔지만, 자, 여기, 자, 다시 뒤, 뒷면 바꿔서 원 그리듯이 돌려줍니다. 다시 쭉 와서 내려와서 쭉 끌고요. 자, 쭉 밀어서 여기서 굴려주고, 여기서 다시 세워서, 자, 쭉 밀어서 이렇게 한, 한꺼번에 하는 경우도 있고요. 아, 여기 아까 곡선 처리하면 좋겠네요. 자, 써있자. 안 그러면 두 번에 그려서 어, 해도 되겠습니다. 자, 써있자였고요. 그 다음에 길도자. 자, 하나, 둘, 방향 바꾸고, 하나, 둘, 또 방향 바꾸고, 하나, 둘, 셋. 자, 여기 사이다가 찔러 놓고, 그 다음에 또 왼쪽으로 배가 부르는 곡선, 또 왼쪽으로 배가 부르는 곡선 처리. 자, 또 눌러서 와서 곡선, 약간 면 바꾸고, 약간 아래를 배가 부르는 곡선, 또 따라서 곡선, 또 그만큼 돌아서 곡선 처리 만들어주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혹자요. 혹자. 자, 한번 찍어서 그냥 또 찍지 말고 그대로 갑니다. 내려서 곡선. 자, 여기다가 입구자 굴리고, 자, 여기도 굴려주고, 여기서 약간 굴려서 안에 하얀 부분이 납작하지 않고 약간 원 비슷한 형태로 나오는 게 좋습니다. 자, 회봉. 여기서 자, 안쪽에서 살짝 아래 내려오다가 돌려서 요 사이를 지나면서 왼쪽으로 배가 부는 곡선. 자, 여기도 오른쪽에서 약간 굴려서 요 사이에다 찔러 놓습니다. 혹자요. <clears throat> 자, 다음은 육십 페이지로 넘어가세요. 육십 페이지로 넘어가서 그늘 음자가 되겠네요. 자, 위 신방배 먼저. 자, 위 여기 하나, 둘, 셋, 약간 곡선 처리 눌렀다 밀어줍니다. 자, 오른쪽 하나, 둘, 셋 세워서 여기 세워서 곡선 처리. 또 여기도 짧게 많이 안 나가서 곡선 처리. 가서 세워서 갈방 쓰러지고 살짝 곡선 처리 주면 됩니다. 자, 여기서 어디로 가나 잘 보시고요. 여기 곡선 약간 부드러운 곡선입니다. 이렇게. 자, 여기 가로, 또 여기 오른쪽부터 가운데에서 방향 전환, 요 가로 획, 이건 좀 길게, 또 가운데서 살짝 내려오다가 살짝 굴려서 면 바꿔놓고 눌러주면서 밀어주면은 위로 밀어주면 되고, 다시 왼쪽으로 밀어서 회복시켜주면 되겠죠. 이것도 이거 좀 짧은데 조금 길게 하는 게 좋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혹자가 나왔는데 약간 다르니까 그냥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약간 곡선 처리 밀고, 여기서 하나, 둘, 또 여기서 하나, 둘, 저기서 하나, 둘, 하나, 둘, 여기서 하나, 둘, 여기서 쭉 위로 밀었다가 많이 획거만은 서주고 곡선 처리 쭉 끌어서 다시 밀어주고, 여기도 내렸다가 쭉 곡선. 자, 여기도 내려와서 약간 돌면서 곡선 처리. 같은 문장에 똑같은 자가 나와서 약간 변화를 주는 거죠. 자, 그 다음 견양자가 되겠네요. 자, 신방변 똑같이 나왔어요. 이번엔 조금 길게, 짧, 아까 짧았기 때문에 좀 길게 커볼게요. 하나, 둘, 셋, 좀 길게 키 맞춰서. 그리고 너무 길지 않게 꺾어주고, 또 와서 또 꺾어주고, 또 해서 그 운필 연습할 때 별 모양 그리듯이 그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곡선. 자, 약간 아래 배가 부른 곡선, 위로 약간 배가 부른 곡선 약간 굴려서 안쪽 여기다 가늘어도 괜찮으니까 아래 위 하얀 부분을 맞춰주고요. 또 여기서 하나, 둘, 셋, 요 사이가 좁게, 그 다음에 가운데 먼저 해도 됩니다. 이거 가운데 와서 곡선 처리 여기서 만원 세워주고 돌려서, 자, 어디다 요 아래쪽으로 내려오고 요거를 간격 맞아서 그어주고, 여기도 그만큼 떨어져서 그어주면 요거 요거 네 개가 같은 거죠. 이렇게 하얀 부분을 맞춰서 써주는 게 중요합니다. 아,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 나귀의 짐실을 겁자, 나무목에, 나무변에, 자, 나무목 먼저 하죠. 가로 획인데 이렇게 굴려줬습니다. 자, 여기도 오른쪽 똑같이 왼쪽으로, 자, 가운데서 위에부터 약간 올라가서 엎어주고 쭉 끌어줍니다. 자, 여기 잠깐 돌려서 곡선, 요것만큼 곡선. 자, 여기다가 또 요 사이드 찔러 놓고요. 자, 위로 배가 불다가 곡선 약간 곡, 어, 기울어지게 써주고, 돌아서 약간 면 바꿔놓고, 그다음에 쭉 끌어서 밀어주고, 요걸 반 자르면서 갔다가 살짝 몸이 쳐서 세웠다가 쓰러지고 끌어서 곡선 처리 약간 밀어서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clears throat> 나귀의 짐실을 겁자. 자, 다음은 깊을 심자가 되겠네요. 깊을 심. 자, 접지 않고 쓰기 때문에 제가 그냥 요 상태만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자, 역시 위아래 하나, 둘, 돌아서 셋.
자, 여기도 따라서 돕니다. 곡선, 여기도 따라서 곡선. 이때 여기를 세게 눌러주면 돼요. 여기 약식 여기를 눌러서 이렇게 가면 됩니다. 자, 눌러서 하나 곡선 처리, 또 여기 내려오다가 왼쪽처럼 곡선 처리, 살짝 돌아서 면 바꿔주고, 또 돌아서 면 바꿔주고, 여기다 하나, 둘, 자, 눌러서 이때 세게 눌러줘야 이 굵기가 되겠죠. 점 찍듯이 눌러줘도 됩니다. 눌러주면 굵기가 되죠. 그때 적당한 굵기가 됐을 때 더 누르지 말고 그냥 끌어주면 되겠어요. 자, 일미입니다. 자, 심자고요. 또 쪼이자 또 나왔죠. 자, 눌러서 자, 동그랗게 원 그리고 이때 이거를 좀 멀리 내려오세요. 이렇게 부드럽게 내려오세요. 많이 구부리지 않고 약간 구부러지는 느낌으로 여기까지 도세요. 이렇게 돌아서 안 될 때는 여기 두 번에 이렇게 그려도 됩니다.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살짝 내려놓으면 되겠어요. 이렇게. 자, 써 이자고요. 다음은 아, 육십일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육십일 페이지에 어조사 우자가 되겠네요. 자, 어조사 우자까지 쓰면 되겠네요. 하나, 여기 쓰러지고 하나, 둘, 셋, 세게 눌러서 밀어주세요. 또 멀리 떨어져서 누르고 또 멀리 끌어주면서 삼절법으로 세 번 섰다가 세워주고, 또 눌렀다가 돌아서 약간 돌고 여기서 면 바꿔줘야 됩니다. 좀 바꿔주고 쭉 여기까지 오세요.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때 동그랗게 안 나오는 것은 눌렀다가 밀어주면 돼요. 자, 물수변 나왔습니다. 물수변 나왔을 때는 이 사이를 많이 떨어뜨려요. 하나, 둘, 셋. 자, 여기도 많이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어, 다른 자가 없기 때문에 이 사이를, 획과 획 사이를 많이 떨어뜨려 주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 눌러서 많이 떨어뜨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눌러서 곡선 처리 눌렀다가 밀어주면 되겠죠. 여기 세게 눌렀다가. 자, 여기까지 해서 음, 육십일 페이지 물숫자까지 써봤습니다. 자, 그 한번 쓰다가 조금 더 속도를 내면 더 좋겠죠. 자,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